경고, 영상 속 사진 중 잔인하거나 폭력적인 장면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남들과 다르게 조금은 특별한 곳으로 해외여행을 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여행을 가더라도 소개해드리는 곳은 피하셨으면 좋겠네요. 첫 번째, 온두라스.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희귀한 동물과 식물들이 가득한 온두라스. 열대우림이 보여주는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온두라스의 또 다른 이름은 바로 지구 상 살인의 중심지라고 합니다. 인구 십만 당 구십일의 살인율을 보여줍니다. 이 말은 해마다 천 명 중 한 명이 살해당하고 있다는 의미이며 멕시코와 콜롬비아보다 그 통계가 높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멕시코. 멕시코는 정해진 구역을 벗어나게 된다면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마약 카르텔이 당신을 노리고 있을 수 있어요. 희생자들의 목은 베어있고 심장은 도려내었으며 드럼통에 넣거나 잔인하게 희생당한 피해자들의 사체들은 모두 이곳에 모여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청렴한 경찰 또는 정치인들은 모두 이 카르텔에게 살해당하여 통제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국가에서도 이 집단을 통제할 수 없는데 관광객인 여러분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세 번째, 소말리아. 무정부 상태로 시작했지만 군사정부에 의해 통치되었습니다. 군사정부에 의한 독재 정권은 실패한 국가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고 소말리아는 내전으로 점점 엉망이 되어가고 있었죠. 결국 실패한 정부 대신 민병대에 의해 통치되었으며 대부분 마약 밀매 같은 범죄 행위로 자금을 벌어들입니다. 또한 외국인을 납치 또는 살해하여 돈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가지 말라면 가지 맙시다.